안녕하세요. 저는 부산대학교 경영학과 이사학번 그리고 홍보대사 이십삼 기로 활동하고 있는 허종원입니다. 중간고사가 끝나고 있었던 푸름 엠티와 수능응원 영상 촬영 등 푸름으로 가득했던 저의 대학생활을 만나러 가볼까요? 경주로 홍보대사 엠티를 가기 위해 버스 터미널에 도착한 제가 보이네요. 버스를 타기 전 시영, 나윤, 가은 홍보대사와 만났어요. 그럼 경주로 떠나볼까요? 경주에 도착하니 멋진 하늘이 저를 반겨줬어요. 본격적인 엠티 전에 잠시 카페에 들러 오랜만에 만난 홍보대사들과 카페에서 즐거운 이야기를 하고 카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낸 후에 엠티 미션을 하러 황리단길로 가고 있어요. 우리 홍보대사들 정말 많죠? 황리단길에 도착해 조별로 다양한 미션을 수행했어요. 조별로 미션을 끝내고 다 함께 대릉원 포토스팟에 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단체 사진을 찍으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많이 쌓았어요. 이후 숙소에 도착해 레크레이션을 하며 즐거운 엠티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은 수능 응원 영상 촬영을 위해 홍보대사들과 학교에 왔어요. 수능 응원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 넉넉한 터에 도착했는데요. 오늘 촬영도 화이팅! 금정산을 등반하기 위해 범어사에 왔습니다. 범어사를 지나 본격적인 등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금정산 고당봉으로 금정산에서 제일 높은 봉우리예요. 중간 지점인 금정산 북문에 도착했는데요. 목적지가 눈에 보이네요.
이제 고당봉까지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 한번 힘내서 가보겠습니다.
목적지에 거의 도착했는데요. 고당봉에서 바라보는 멋진 경치를 함께 만나러 가볼까요? 금정산 고당봉에서는 광안대교부터 낙동강, 화명동까지 부산이 한눈에 내려다 보였어요.
이제 정상에서 고당봉을 다 보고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우리 밑에 내려가서 만나요.
등산 후 맛있는 삼겹살을 먹으며 하루를 알차게 마무리 지었어요. 저의 홍보대사와 가을로 가득했던 대학생활은 어땠나요? 저는 지금도 가을을 잘 만끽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남은 가을을 잘 만끽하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